Look at this dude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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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 아, 이걸 하네? 잡고 싶지, 잡고 싶지. 그렇지, 그렇지.
Wait a minute. Who are you?
누구지? 아, 평화, 평화. <laughs>
야, 삐삐다, 삐삐, 여기 삐삐.
삐삐 어디 있는데? 야, 삐삐, 삐. 거기 어그로 끌어, 어그로 끌어.
삐삐, 거기로 갔다.
아, 삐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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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삐씨, 삐삐씨 어디 보는 거야? 나 여기 있는데. 어, 빵빵 빵빠레. <laughs>
삐삐만 보는 거 같아.
삐삐, 삐삐, 삐삐,
삐삐만 보는 거 같아.
삐삐야, 삐삐야, 거기서 뭐해? 삐삐야. 오, 삐삐야 미안해. 삐삐야 미안해. 안 미안해, 안 미안해, 안 미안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제 힐 게이지 다 없잖아. 이제 힐 게이지 없잖아.
삐삐 어딨어?
이제 주먹으로 잡아도 되겠네 이거. 삐삐야.
삐삐 어딨어?
어, 그거 물량 내 거고. <laughs> 내가 밖으로 밀게. 나왔어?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같이 나온다.
어, 너만 볼 거야 아마.
나 이렇게 줄. 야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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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뚫어! 뚫어! <laughs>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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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양동작전이라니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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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